자, 여기에 더해서 우순 얘기 하나 더 해드릴까요? 자, 오늘의 마지막 얘기입니다. 예, 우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. 제가 아까 보여드린 지도 중에 자, 월나라가 여기 소흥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이 월나라가 여기 있으니까 자, 지금 베트남, 이 남쪽에 있는 베트남이 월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 원래 월족은 여기에 있었는데, 이 지역에 있었는데 여기다 띄어놨어요. 그래서 이 베트남이 월족이라는 것도 이것도 저는 왜곡이라고 보거든요. 중국 애들이 왜곡한 거예요. 막 이 월이 원래 여기 있는 거를 여기서 여기까지도 전부 이게 다 월족이라고 해버리니까, 이게 남만이고 월족이라고 해버리니까 역사가 어떻게 꼬이냐면요. 베트남이 야 우리가 월족인데 야 월나라 우리 조상의 나라가 여기 있었어. 그러니까 이거 고토 회복해야 돼. 이거 다 원래 우리 땅이야. 우리가 만주를 주장하듯이. 여기 다 우리 남만과 월, 만월의 땅이야. 이거 다 우리 땅이야. 이렇게 지금 고토 회복하자는 운동이 베트남에서 벌어지고 있는 촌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